자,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
방과후 아카데미라는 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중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청소년들이 이제 방과 후에 저희 센터에 저녁부터 해서 이제 귀가까지 저희가 프로그램도 진행을 해주고, 평소에는 방과후아카데미 일 학년 교실로 이용을 하고요.
네.
주말에는 댄스 연습실로.
아,
여기가 무대가 되고 저쪽이 이제 관객석이 되는 거예요. 여기는 저희가 방과후아카데미 이 학년 교실로.
방과후 아카데미는 중학교 일, 이 학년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
예, 예, 예.
어, 여기는, 어, 여기는 실제로.
평소에는 저희가 탁구장으로 이용을 해요.
네.
그리고 이제 방과후 아카데미는 체육활동으로 이용을 하고요. 여기,
아, 여기 그 쿠킹 수업.
예, 예,
아, 저 요번에 하는 거로 제가 들었습니다. 이거.
예. 그리고 여기가 노래방인데 지금은 예, 노래방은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운영을 따로 하지는 않아요.
아, 노래방인가요? 코로나가 다 애들이 노래를 못 하겠네.
네, 한 달에 한 번씩 신곡 작업도 계속 하고 있고.
아, 업데이트도 꾸준히.
예. 이쪽은
딴따라단 딴딴딴딴따라단. 잘 부탁해. 잘 부탁해. 어, 잘 부탁해요. 밀가루는 어느 파트?
어, 어. 어느 파트로 갈까?
제가
제가?
제과?
제가?
어디 가야 되죠, 진짜?
마트 갈 때 과소비를 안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밥을 먹고 가야 돼. 밥을 안 먹고 가잖아요? 그러면 쓸데없는 거를 많이 사게 돼. 뭐가 들어갑니까?
경제적으로 다
다 썼나요? 서천군의 그 대표적으로 특산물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요?
모시.
이걸 이용해서 과자를 만드는 수업을 하겠습니다. 됐어. 보세요.
너
백육십오 그램 맞추고
백삼십오 그램.
백 개. 꿈이 요리사여서 그런지 되게 손도 쓰고 적극적이다. 이거 이렇게 채네.
얘도 잘해요. 얘.
어, 너도 얘도 Shake it.
네, 잘해요.
쟤들아, 지금 니들 안 맞게 하는 거야? 몰라. 빨리면 되지.
신기 나오자마자 바로 애들 다 사가지고.
너 아직 냉캔도 안 들어갔어?
이건 누구 거야?
이건 제 거 아니에요. 제 거 저기 붙은 거예요.
우리 거 우리 방금 아니 우리 거가.
야, 직접 내 거 만들어서 먹는 기분이 어때?
큰 데다가 이렇게.
맛있네.
음.
맛있어요.
알로하.